안녕하세요, 김진짜입니다. 어제 저녁 팀 K리그 대 토트넘의 경기가 있었죠. 오늘은 그 경기에 대한 현지 반응 두루 가겠습니다. 손흥민은 우리 토트넘이 국제적으로 뻗어나가는 시기에 아마 가장 중요한 사인이었을 거야. 훌륭한 선수고 훌륭한 팀 플레이어고 대한민국의 훌륭한 ambassador, 홍보대사라는 거죠. 그리고 토트넘 all-time great, 그러니까 토트넘 all-time legend는 따놓은 당상이잖아. smile하면서 축구를 하는 거는 우리 모두를 고양시켜. 아, 이거 내가 보기에는 굉장히 재밌는 매치였어. 양 팀이 골을 넣을 때마다 상암에 있는 관중들이 와일드, 막 거칠게 반응하는 게 너무 보기 좋았어. 그 많은 골들 중에서 몇몇 골은 정말 뛰어났어. 이 벨터는 뛰어난 것, 뛰어난 사람을 말하는 단어예요. 양 팀은 육만 사천여 명의 팬들을 위해서 아주 훌륭한 쇼를 보여줬어. 이분의 반응을 한번 읽어보려고 그랬더니 썸네일이 매일 밤이에요. 어. K리그 예, 예, 한국분이시네요. 그렇지, 이 얘기 안 나오면 섭하죠. 그 스무 살의 양현준 선수가 토트넘의 수비를 부드럽게 제끼는 거, 그거 아주 대박이더라. 이 데몬은 악마, 악령 이런 뜻인데 아, 귀신같이 잘한다, 아유 귀재다, 뭐 이런 뜻도 있어요. 그 골이 만약에 들어갔다면 그거는 무조건 푸스카스 골의 후보가 됐을 거야. 일단 다이어 제꼈을 때 중동까지는 진출했었거든. 근데 아, 마무리됐으면 바로 유럽인데. 나 개인적으로는 손흥민이 토트넘의 all-time legend들 중에 top 쓰리 안에 드는 것 같아. 근데 또 이런 얘기를 하네. Don't hold me to that. 이거 뭔 소리냐면 제가 이 의견을 계속 고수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왜냐면 난 구십구 년도에 태어났으니까. 그러면 나랑 열 살 차이네, 스물네 살이네. 그러니까 자기가 젊으니까 앞으로 토트넘의 레전드가 더 나올 수도 있으니까 뭐 이 의견은 바뀔 수도 있다, 뭐 이런 거예요. 야, 그 다이어 골 와우. <laughs> 다이어 왼발슛 쩔었잖아. 그리고 케인이랑 손흥민도 나중에 들어오고 나서 아주 잘해줬어. 손흥민 선수가 후반에 교체 투입될 때 혼자 따로 들어왔잖아요. 그거 콘테 감독이 박수 받으면서 들어오라고 일부러 배려한 거잖아. 어, 센스 쩔었어. 하지만 K리그는 정말 과소평가돼 있더라. 이 rate가 평가하다란 뜻이죠. 언더가 뭐야? 밑으로. Underrate 하면 과소평가. 그럼 과대평가는 뭐야? Overrate. 어, 왜 영어 수업하고 있냐? 어, 영어도 못하는 새끼가. 어, 이거 나도 좋더라. 팬들이 두 팀 다 응원하는 거 너무 러블리하더라. 아주 재밌는 경기였어. 데이터에 따르면 한국의 K리그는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를 아시아 국가들 중에서 가장 많이 우승했어. 나 풀 경기 봤거든. 위에 있는 하이라이트 영상에는 그런 장면이 안 나왔지만 심판은 블라인드였어. 블라인드는 뭔가 이렇게 가려져 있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심판분이 이렇게 눈이 이렇게 제대로 안 보이는 것 같아. 조규성 선수가 넘어졌던 거, 그거는 완벽하게 팀 K리그가 피케이를 받았어야 됐어. 나는 토트넘이 쉽게 이길 줄 알았어. 근데 팀 K리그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잘하더라. 그들의 빌드업 플레이는 좋았어. 우리 그러니까 토트넘은 오늘 한 것보다 훨씬 더 잘해야 돼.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토트넘이 얼마 전에 오픈 트레이닝 하면서 체력 훈련 빡시게 했잖아요. 그게 게임 이틀 전이었단 말이죠. 원래 보통 축구팀들의 훈련 스케줄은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경기 삼 일 전에 훈련 강도가 가장 세요. 그리고 회복하고 경기 전날 컨디셔닝하고 경기에 아주 좋은 체력으로 나가는 거지. 근데 토트넘 선수들은 영국에서 한국으로 온 여독도 있었을 거고 체력 훈련을 경기 이틀 전에 빡세게 했기 때문에 몸 상태가 정상은 아니었을 거야. 우리나라 칭찬을 해주네. 과소평가된 리그, 과소평가된 축구, 과소평가된 탤런트들. 한국은 프리시즌을 보내기에 꽤 괜찮은 장소야. 이 습도를 경험을 못 하셨나 보다. 양현준은 굉장히 인상적이었어. 나는 그가 언젠가 프리미어리그에서 뛸 거라고 생각해. 그는 빠르고 영리하게 움직여. 그가 슈팅 능력 그리고 피지컬을 조금 더 향상시킨다면 그는 넥스트 손흥민이 될 수 있을 거야. 그는 지난달에 막 스무 살이 됐어. 그 핸드볼은 정말 유니크했어. <laughs> 아마노 얘기하는 거죠. 어, 아마노. 아니 핸드볼을 공이 이렇게 오는데 이렇게 잡아놓고 <laughs> 심판이 페널티킥 보니까 그렇게 뻔뻔한 핸들과 그렇게 뻔뻔한 표정 처음 봤습니다. <laughs> 내 풀 경기 다 봤어. 근데 man of the match는 한국 선수 양현준이야. 그의 드리블과 스킬은 top class야. 토트넘은 그와 사인해야 돼.
친선전에서 기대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멋진 경기 해주신 양팀 선수들께 찬사와 존경을 보냅니다. 손흥민 파이팅!
이 경기에서 유일하게 실망스러웠던 점은 팀 K리그에서 한 명이 퇴장당하고 나서 팽팽한 경기가 진행되지 못했다는 거야. 그 맞는 얘기죠. 하지만 심판의 결정은 옳았어. 이것도 맞는 얘기죠. 그가 어떤 선택을 내렸더라도 그는 욕을 먹었을 거야. 하지만 그 심판은 전혀 망설임 없이 레드카드를 꺼내들었어. 그건 아주 좋은 결정이었어. 저도 개인적으로는 퇴장당한 게 아쉽긴 하지만 퇴장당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이게 축구는 축구고 축구 경기 룰대로 딱 해야지 깔끔하게. 친선전이라고 퇴장 안 당하면 그냥 죽방 때리지. 어차피 퇴장 아닌데? 와, 이거 뭐야. <laughs> That cross to header goal was a 로버슨 조타 레벨. 팔로세비치 크로스의 조규성 헤더 얘기하는 거죠. 그거는 리버풀의 로버슨이 올리고 조타가 헤더한 거랑 비슷한 레벨이었다. 진짜 그 느낌이 좀 있긴 하지. 밍티아님이 말씀하십니다. 한국은 많은 재능을 갖고 있어. 그들이 만약에 실수해가지고 세 골 먹힌 거 어, 그것만 아니었으면 비길 수도 있었어. Could have 피피 뭐뭐 할 수도 있었다. 우리 토트넘의 수비는 최상은 아니었어. 하지만 그것만 빼면은 아주 괜찮은 프리시즌의 시작이야. 나는 이 경기를 이기기 위해서 손흥민과 케인이 필요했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 만약에 그들이 없었다면 우리는 지거나 비겼을 거야. 후반에 조금 이제 경기가 많이 기울긴 했죠. 그리고 결국에 퇴장을 당하게 만든 것도 손흥민 선수의 그 스피드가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고, 우리 토트넘의 수비에 뭔가 잘못된 게 있어. 확실히 이게 수비에 조금 불만이 많아요. 여기 또 나오네. 많은 한국 선수들이 아주 퀄리티가 좋았어. 특히 양, 토트넘은 양현준을 무조건 스카우트해야 돼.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재밌는 경기였죠. 이번 주 토요일 날 토트넘 대 세비야 경기 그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